둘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물 끓여서 컵 씻고 커피 마시려고요. 백 도. 오늘의 요가복 오오티디. 요가원에서 받은 나시 입을게요. 짜잔, 생각보다 귀여워요. 짜잔. 아침부터 벌레와의 전쟁은 끝이 없습니다. 우후, 날파리는 기본이고 솔직히 거미는 괜찮아요. 거미는 해충은 아니니까 여, 거미는 괜찮아. 완전 큰 거미 아니면 괜찮은데 날파리가 진짜 짜증나요. 그리고 그 외에는 모기? 근데 방에 그 모기 약을 꽂아놔가지고 모기가 별로 없는 건지 생각보다 방에는 모기가 잘 없거든요. 그리고 음식 같은 것도 이제 다 완전 컵라면, 뭐 과자 이런 포장된 거밖에 없는데 왜 날파리가 어디서 오는 건지. 근데 음식 때문에 오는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많은 것 같아요, 날파리가. 너무 짜증나. 여기 앞에 다 같이 요가 수업 듣는 친구들이 지금 같이 걸어가고 있어요. 오오티디 도착했습니다.
아침 수업 끝. Yeah, this is mine. 제 아침입니다. Egg Benedict 시켰어요. Really? 맞죠?
I just have to look up if it, it or not. The one that you showed me though, I feel like I need to <laughs> At least don't order the garlic tea.
Which one?
The garlic tea.
Garlic tea? Sounds really healthy though.
I don't know actually.
아침을 먹고 먼저 일찍 들어왔습니다. 선크림을 안 발라서 선크림 바르고 이제 다음 오전 수업 하려고요.
I might, I might have submitted it. Do you wanna join Bamboo?
No, I I wanna skip gym while I'm staying in Bali. I'm gonna be too <laughs> tired. I do really wanna go to the gym, but maybe I can try out on Sunday or Saturday. You said you're a dragon, right? Are you? Ooh, tea. 여기 이렇게 컵라면도 있어요. 음. 콜라를 하나 사겠습니다. 아침 수업을 끝내고 왔습니다. 아.
Explained by Kapil Dev, and it's called Kapil Gita. Again, it goes back and after the Bhagavad Gita, uh, Sankhya Yoga came after the Bhagavad Gita.
아침 수업 끝나고 와서 점심 간단하게 먹었고 온라인 수업 듣고 있어요.
Epic poem, there is the classical set up in Sankhya Yoga to leading one from down is actually the transition from
온라인 수업 삼십 시간이 필수여서 이거 끝나기 전에 그냥 같이 끝내려고 합니다. 저는 지금 오후 수업을 가려고 나왔습니다. 오늘은 혼자 걸어가 보려고요. 영상에 잘 안 보이나? 비가 엄청나게 많이 와요. 오늘 저녁에 나간 친구들도 있는 것 같은데 안 가길 잘해. 사실 가는 거 몰랐음. 근데 어쨌든 안 나가길 잘했다. 지금 비가 진짜 미친 듯이 오는데 홍수 날 것 같아요, 진짜.
삼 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 음, 새벽 두 시 사십 분에 깼다가 다시 잠을 잘 못 잤어요. 지금은 다섯 시 오십 분입니다.
I don't do that anymore anyway. So.
여기 소도 있어요, 소. 어? 아침 요가 끝! 이제 아침 먹으러 갑니다. 오늘의 아침.
That's
Tomato on toast.
It's pretty cool, yeah. I was like, they're so nice. <laughs>
Yeah.
맛있겠다.
Now that I'm getting older, just career and education opportunities, like I got to study a lot in Harvard and things I'd never get to do if I wasn't living there. Expensive for what you get.
Yeah.
A lot of different
Yeah.
Yeah.
It's nice.
I lived in New York the first year I went there, but
Yeah, it's good. So good.
No, twenty-eight days. I do the yin yoga afterwards.
I mean,
You don't have to do all this extra
Well,
Well,
Hips is added onto the one-legged balance.
I'm just gonna bring attention to my breath, and the mind will start to calm down. It's like
셋째 날 오후 수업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멀리 바다. 수영장은 조금 허접하지만 있긴 있다.
Light in the middle.
All right, and I will just besides your
오후 수업 삼 일차 끝나고 지금 숙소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하늘이 완전 어제처럼 비 올 것 같아가지고 오늘도 밖에 나가지 않고 그냥 집콕 하려고요. 완전 곧 비가 쏟아질 것 같은 바람이 불고 있어요. 편의점을 갈까 말까 살짝 고민되네. 잠깐 갔다 가야겠다. 이 달걀 과연 먹어도 되는 걸까? 약간 무서운데?
이 컵누들 처음 먹어보는데 면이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신기해. 이게 두부피 면이래요. 오늘은 저녁으로 한국에서 가져온 컵누들 마라샹궈 맛 먹을 거예요.
You realize that the movie of life is never ending. Growth, in that sense, is endless. You can always keep improving your
근데 생각보다 너무 달아요. 왜 이렇게 달지? 맵고 짜면 더 맛있었을 것 같은데 너무 달아서 조금 별로. 요가 사 일차 아침 수업 가보도록 할게요. 숙소에서 요가원까지는 걸어서 십 분, 십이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 생각보다 멀어가지고 좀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스쿠터를 빌리기에는 어쨌든 안전하고 싶으니까 그래서 스쿠터는 절, 별로 빌릴 생각은 없고 아침, 점심에는 그래도 걸어다닐만 해서 굳이 택시 안 타고 오토바이 안 타고 다니고 있어요. 오늘 사 일차인데 컨디션은 생각보다 괜찮고 오히려 어제가 조금 더 힘들었던, 어제? 이틀차, 삼 일차가 좀 더 힘들었던 것 같고 오늘도 잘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사 일차 아침 요가 끝! 아침 먹으러 갑니다. 오늘은 망고스틴도 있어요. 오전 수업 끝! 지금 약간 비가 떨어지고 있어서 우산 챙겨오길 잘한 것 같아요. 완전 여우비 내리는 중. 발리의 날씨는 진짜 변덕 그 잡채랄까. 후, 지금 목요일 사 일차 오후 수업하고 있는데 오늘 너무 피곤해가지고 진짜 나오기 싫었어요. 그래도 세 시간밖에 안 남았으니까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스파를 하러 왔습니다.
Can you mark?
비 오는데 수영하기 너무 추워요.
No. I mean, we always do. All right.
You got it. Three, three.
The sun is the coldest in Uluwatu.
사우나 끝나고 친구 잠깐 만나고 가려고요. 발리에서의 첫 배달 음식 태국 grilled 치킨 시켰어요. 밥이 무려 두 개. 왜냐면 치킨을 한 마리를 시켰기 때문에. 진짜 대빵 크다. 왕 크니까 왕 맛있겠지? 맛있겠다. 음. 어, 이거 어떻게 열어? 아, 테이프가 많이 붙어있네. 냄새 대박 좀. 이야, 맛있겠다. 우와, 진짜 맛있겠다. 야채도 맛있어. 맛있겠다. 닭다리부터. 치킨 한 마리 거의 다 먹을 기세.
치즈 어디 갔어요? 역시 세븐일레븐이 아니면 안 된다.
맛있어.